자연의 비밀 네트워크 다섯 번째 이야기. 숲의 경찰관이자 은밀한 정복자 개미. 개미는 숲의 지배자다. 자발적인 행위가 아니기는 하지만 희귀종 조류 보존에도 도움을 준다. 이 정도면 불개미가 유용한 동물의 카테고리에 들어갈 이유가 충분하지 않은가. 그런데 다시 한번 개미의 세계를 관찰하면서 조금씩 의심이 생긴다. 정말로 개미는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생물일까? 독일의 어느 정원에는 여름 내내 물망초 관목이 꽃을 피운다. 푸른색의 폭신폭신한 방석처럼 생긴 물망초는 정원 구석구석을 장식하고 있으며 독일 가정집의 화단에서 언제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물망초 꽃은 너무 아름다워서 대부분 꺾지 않고 화단을 지키도록 놔둔다. 물망초는 항상 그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화단에 사는 개미와 성공적인 동맹관계를 맺고 있다. 개미가 꽃을 좋아한다고 볼 수는 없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 때문만은 아니다. 개미들은 배가 고프면 풀에 접근하는데 씨앗을 만들고 있을 때의 풀을 특히 좋아한다. 씨앗은 개미들이 군침을 흘리게 생겼다. 씨앗 바깥 부분에는 작은 빵 부스러기처럼 생긴 종침이 붙어 있다. 개미는 이 종침을 매우 좋아하는데 씨앗은 스낵이나 초콜릿처럼 지방과 당이 풍부하다. 지하세계에는 열량이 높은 식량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개미 종족들이 살고 있으며 개미들의 종족을 위해 열심히 식량을 실어 나른다. 개미들은 맛있는 부분만 먹고 다른 부분은 남긴다. 일개미들은 이 쓰레기를 주변의 다른 곳으로 옮겨 처리한다.
쓰레기 처리장은 개미들이 집에서 최대 70m 떨어져 있을 때에도 있다. 이렇게 뿌려진 씨앗은 싹을 틔우고 뿌리를 내린다. 물망초 말고도 야생딸기와 제비꽃도 개미의 운반 서비스 덕을 본다. 물망초 <laughs> 개미가 자연의 정원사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다. 숲과 들판에는 거대한 무리의 개미들이 땀을 흘리며 일하고 있다. 개미의 활동량은 인간의 활동량에 버금갈 정도로 많다. 지금까지 발견된 개미의 종은 약 1만 종이다. 1만 종에 달한다. 독일 주간지 독일 주간지에서는 이를 기준으로 개미의 총 무게를 계산했더니 전 세계 인구의 몸무게 총합과 비슷했다. 황개미는 작은 개미의 대표적인 종류인 반면 불개미의 몸집과 개미집은 대부분 크다. 지금까지 내 관한 구역에서 발견된 개미집 중 가장 큰 것은 직경이 5m나 되었다. 한편 숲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홍개미이다. 나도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 산책을 하다가 홍개미를 처음 만났다. 길가에 곤충들의 왕관처럼 생긴 커다란 더미가 있었는데 개미들은 같은 의식을 계속 반복하고 있었다. 어머니가 이 구조물 옆에 가시더니 이것을 손바닥으로 톡톡 쳤다. 그리고 우리한테 손바닥 냄새를 맡아보라 하셨다. 이내 코를 찌르듯 한 시큼한 냄새가 났다.
개미가 어머니를 공격자라 생각하고 방어하기 위해 배의 앞부분에서 개미산을 쏜 것이었다. 우리는 이렇게 재미난 구경을 하다가 깡충깡충 뛰며 몸을 털었다. 용감한 개미들이 신발을 타고 올라와 물지 않을까 걱정됐기 때문이었다. 불개미 역시 공격을 당할 것에 대비해 철저히 무장하고 있다. 이 점에서 벌과 유사한 점이 많다. 불개미와 벌은 종족 구성도 매우 비슷하다. 다만 여러 마리의 여왕을 둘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난다. 불개미의 같은 종족끼리는 아주 사이좋게 지내지만 벌들은 그렇지 않다. 가을이면 벌들은 종종 전쟁을 벌여진다. 열등한 종족은 가차없이 죽임을 당하고 모든 걸 빼앗긴다. 개미들은 벌보다 평화로운 삶을 살지만 같은 개미들의 사이에서만 그렇다. 개미들은 다른 종의 곤충들을 좋아한다. 순전히 먹는 재미 때문이다. 나무좀과 유충은 개미가 즐겨 실어 나르는 곤충이다. 개미들은 유충을 일단 집으로 옮겨 놓고 식사를 한다. 개미들의 식욕은 워낙 왕성해 여름에는 개미집으로부터 반경 50m 거리에서는 나무좀을 볼 수 없다. 개미들의 밥상에 오르느라 모조리 희생당했기 때문이다. 스프루스 가문비나무를 키울 때의 골칫덩어리가 가문비나무좀들이다. 넓은 땅에 한 종류의 소나무만 심어 놓으면 솔나방이나 소나무밤나비와 같은 나비종이 떼로 몰려든다. 문제는 나비의 유충들이 나무를 갉아먹어 숲이 초토화된다는 것이다. 그런데 개미집 주변은 예외이다. 이곳은 개미 군락의 활동 영역에서는 바다 한가운데 외로이 떠있는 섬처럼 나무줄기로 된 녹색섬이 있다. 이 녹색섬은 개미의 숲속의 경찰이라고 부르는 것과 관계가 있다. 개미의 선립관과 숲 소유자들로부터 조력자로 인정받아 철저한 보호를 받고 있다. 개미들은 악명 높은 해충들을 전부 잡아먹는 뿐만 아니라 사체들까지 처리한다. 은밀한 정복자라는 제목에서 이미 암시했듯이 개미는 숲의 지배자다. 게다가 자발적인 행위가 아니기는 하지만 희귀종 조류 보존에도 도움을 준다. 딱따구리 몸집이 까마귀만한 딱따구리, 검은 뇌조, 큰 뇌조는 개미집에 붙어 있는 유충과 번데기를 좋아한다. 이 정도면 불개미가 유용한 동물의 카테고리에 들어갈 이유가 충분하지 않은가. 그런데 다시 한번 개미의 세계를 관찰하면서 조금씩 의심이 생긴다. 정말로 개미는 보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생물일까? 여기서 확실하게 정리하고 넘어갈 부분이 있다. 이미 입증된 측면으로만 보면 개미는 희귀종이든 일반종이든 보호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생물이다. 숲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면에서는 개미의 공로를 인정한다. 그런데 독일과 같은 위도의 지역에서는 이 타이틀을 얻기에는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다. 불개미는 무분별하게 조성된 침엽수림 지역에서만 친근한 동물이다.
원래 활엽수림 지대였던 독일에서는 개미는 흔히 볼 수 있는 생물이 아니었다. 개미가 나무로 집을 짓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가? 이른 봄 개미가 일을 시작하면 햇빛이 많아야 한다. 개미들은 개미집 밖으로 나와 햇빛을 쬐며 몸을 덮인 다음 집 안으로 들어와 몸에 온기를 남긴다. 그런데 활엽수림은 너도밤나무 숲에서는 토양에서 햇볕이 내리쬐을 수 없다. 하지만 개미는 반드시 햇빛을 받으며 살아야 한다. 생물 군집 서식 공간은 비오톱에서 불개미가 정말로 나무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의문이다. 개미가 나무를 공격하는 나무좀을 먹어치우는 것은 침엽수림 입장에서는 반가운 일이다. 하지만 개미의 먹이 스펙트럼에서는 숲이 말고 달콤한 것도 들어 있다. 숲에 가면 꼭 만나는 곤충인 잔딧물이다. 잔딧물은 침엽수 잎과 수피의 즙을 빨아먹고 산다. 대롱처럼 생긴 주둥이를 나무에 딱 붙이고 구멍을 낸 다음 즙을 쪽쪽 빨아낸다. 광합성을 한 후 나무의 혈액에서는 당분이 많아지기 때문에 잔딧물이 좋은 것을 놓칠 리 없다. 그래서 잔딧물은 맛 좋고 귀한 나무의 혈액인 나무즙을 쉴 새 없이 빨아들여 몸속을 채우는 것이다. 잔딧물이나 사람이나 먹으면 먹을수록 배설물도 많아지는 법이다. 여름에는 나무 아래 주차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갈 것이다. 몇 시간이 지나면 차량에는 끈적끈적한 액체 방울이 묻어 있다.
잔딧물은 쉴 새 없이 군것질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차 뒷부분 전체가 끈적끈적한 설탕 같은 것으로 뒤범벅이 된다. 몇몇 종들은 자신의 배설물을 밀랍 성분을 덧씌워 떨어뜨리기도 하고 불개미의 도움을 받기도 한다. 꿀벌과 습성이 비슷한 개미들은 주로 설탕의 영양분을 보충하기 때문에 단 것이라면 사족을 못쓴다. 한 무리의 개미가 한 철에 먹이를 치우는 단물의 양은 200리터이다. 개미들은 단물을 한 방울로 칼로리 소비량의 약 3분의 2를 충당한다. 한편 개미와 같은 공간에 평균 100만 마리 정도의 곤충이 돌아다니고 있으며 이 중에서 많은 곤충들이 개미의 뱃속으로 들어간다. 열량 단위로 합산하면 총 28칼로리, 총 칼로리 소비량의 약 3분의 1에 해당한다. 이외의 나머지는 단무즙과 균사로 충당한다. 이들 불개미와 진딧물이 힘을 합치면 숲의 경찰관이라는 명성에 금이 간다. 잔딧물은 다양한 방법으로 나무를 피해 입힌다. 처음에는 잔딧물은 나도나무, 참나무, 가문비나무에 꼭 필요한 에너지를 뺏어간다. 그리고 침으로 나무에 상처를 입히고 수분을 뺏어가기 때문에 나무의 조직이 심하게 손상된다.
겨우 2mm 가량의 길이의 작고 빨간 눈이 달린 가문비나무 진딧물은 온갖 종류의 가문비나무 잎의 수분을 빨아먹는다. 가문비나무 진딧물에게 수분을 뺏긴 침엽수 잎은 노랗게 변하다 갈색이 되어 결국 떨어진다. 진딧물에게 당한 나무의 가지는 1년에 어린 잎만 남아 행색이 초라하기 그지없다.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없으니 광합성을 할 기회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성장이 지연된다. 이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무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병원체가 등장한다. 너도나무의 수피에 너도밤나무의 수피에 너도밤나무 깍지벌레들이 붙어 나무즙을 빨아먹기 시작하는 것이다. 이 작은 벌레는 몸에는 벨벳처럼 부드러운 밀랍으로 된 털이 붙어 있는데 수가 많지 않으면 위험하지 않다. 이들의 침에 찔린 나무의 작은 상처는 쉽게 회복된다. 하지만 깍지벌레들이 대량으로 번식하는 순간 상황은 달라진다. 깍지벌레의 수컷 없이 번식하는데 같은 종에서 수컷 번식이 번식하는 경우는 이 녀석들이 유일하다. 암컷이 수정되지 않은 상태의 알을 낳으면 여기에 유충이 슬금슬금 기어나온다.
바람이 불면 유충들은 다른 너도밤나무로 날아가고 이 나무에 붙어 바로 즙을 빨아먹기 시작한다. 수피가 갈라진 틈에 하얀색 얇은 막이 곰팡이처럼 끼고 깍지벌레 군락이 형성되며 저항력을 잃고 탈진하는 나무들이 속출한다. 깍지진드기의 긴 주둥이가 나무에 착 달라붙으면 습한 상처가 생기는데 이 상처는 치료가 잘 되지 않는다고 아, 치료가 잘 안 된, 아니, 치료가 잘 되지 않는다. 여기서 나무즙이 흘러나오고 균류들이 정착하며 하여 살고 있다. 깍지진드기가 나무 줄기로 파들면 너도난 나무는 말라 죽는다. 죽지는 않고 살아남는 나무들도 있지만 수피에 생긴 상처는 평생 남는다. 진딧물이 번식하면서 나무는 생명력을 잃고 질병에 감염된다. 나무에게 진딧물은 결코 반가운 존재가 아니다. 이때 숲속의 경찰이 개입한다. 이들은 녹색 해충을 신나게 먹어치우면서 단백질을 보충한다. 사실 개미의 입장에서는 젖소인 진딧물을 잡아먹는 것보다 키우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이다. 젖소를 키우면 단물이 200리터는 쉽게 생산할 수 있다. 푸른 초원에서 소를 키우는 언덕 위 나무에서는 진딧물을 키우는 셈이다. 그래서 숲속의 경찰 개미는 진딧물 무리를 천적들로부터 보호하게 해준다. 충들 두 배의 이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무당벌레 유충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진딧물을 먹고, 개미는 무당벌레 유충들을 잡아먹으면서 기분도 내고 영양분도 보충한다. 진딧물도 자유롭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그래서 개미의 보호를 받은 진딧물들의 기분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다. 좋은 것은 아니다. 진딧물은 이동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다른 들판으로 이동하기 위해 날개를 만든다. 보호자인 개미에게 이 모습을 들키지 않을 리가 없다. 개미는 투명한 날개를 재빨리 물어뜯으며 날아보겠다는 진딧물의 꿈을 꺾어버린다. 그리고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면 가축처럼 키우고 있는 진딧물의 도주를 막기 위해 화학물질을 동원해 진딧물을 꼼짝 못하게 만든다. 이를 위해 개미들은 특수한 물질을 배출한다. 이 물질은 진딧물의 날개 성장을 더디게 한다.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 이 물질을 추가로 더 배출하면 날개 성장이 완전히 멈춘다.